금강산 호텔에서 골든벨을 울렸죠. 대동강 맥주가 호텔에서 금강산 호텔에서 그러니까 수석대표 회담에 남측이 4분, 북측이 3분이 참가를 한 거죠. 일단은 기존의 적십자 회담하고는 다를 거라는 것들은 모든 기자들이 예상을 했어요. 워낙 남북 관련 분위기가 평화무드고 되게 상황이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편안한 분위기였다는 게 가장 인상이 깊었어요. 남북 수석대표단이 그 금강산 호텔 입구에서 만나서 회담장이 2층에 있었거든요. 그쪽으로 올라올 때 연장자인 남측 수석대표가 북측 수석대표 손을 잡고 이끌고 올라왔는데, 그런 사진들이 어떻게 회담장에서 퍼포먼스로 보여지는 뻔한 악수나, 우리들 흔히 뭐 회담 그런 뻔하잖아요. 악수하는 사진 양옆에 서갖고 긴 넓은 책상 사이에 두고 허리 숙여가면서 안 닿는 손 뻗어가면서 하는 악수 사진, 이런 거보다는 훨씬 더 인간적이지 않았나. 이렇게 보이지 않는 쪽에서 조금씩 나오는 스킨십, 남과 북의 대표단이 한 스킨십이거든요. 그러니까 형식적이지 않은 그런 스킨십들이 남과 북이 늘어날수록 남과 북의 통일도 더 빨리 다가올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서 그 사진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나름대로. 그 취재를 하는 시간이 길어야 10분 안에 끝나요. 그 짧은 시간에 저희가 다 사진을 찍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위치 선정이 되게 중요해요. 제가 북측 기자들 자리에 가서 찍은 거예요, 사진을. 남측 기자들 자리가 좀 많이 붐비다 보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서 북측 기자들이 있는 데서 요즘 같이 찍겠습니다 그랬을 때 북측 기자들도 뭐 그렇게 하십시오. 앞에 다 북측 기자들 사이에 저만 이렇게 딱 올라와 있을 거예요, 얼굴이. 근데 그게 옛날에 그렇게 쉽게 그렇게 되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 사진을 찍었던 과정에서 제가 북측 기자단들의 자리에서 찍을 수 있었던 것들도 되게 좋은 기회였어요. 북으로 가는 절차가 그렇게 되면 이제 차를 저희 또 통일부 차량을 이용했죠. 공식적으로 그쪽을 하려면 허가된 차량밖에 못 가니까 통일부 차량을 이용해서 가서 이제 CIQ라고 그러잖아요. 입경, 출경. 아, 그거 보여드릴까요? 그러면은 이게 북한 출입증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통일부에서 나와요. 북한을 들어가려면 이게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여권 같은 거죠. 북한 들어가려면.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가면은 거기서 그처럼 이게 다 센서돼 있으니까 찍 대고 얼굴 보고 이 사람 맞는지. 그래서 거기를 통과하는 거죠. 짐 뭐뭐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그대로 북한 CIQ까지 가죠. 버스를 이용해서. 그건 이제 북내에 있는 거죠. 38선을 넘어서 북내에 있는 거죠. 비무장지대 지나서. DMZ 아니죠. 저희는 거기서부터 모든 짐을 이제 다 검사를 받는 거죠. 아, 첫인상이다. 첫인상은 그러니까 가면서 보시면 저희가 북한 농촌을 볼 수가 있어요. 그 농가를 보고 또 거기서 농민분들도 보고, 제가 봤던 거는 이제 뭐 거기서 오토바이를 타고 아니면은 나무 밑에서 이야기하시는 마을 분들도 봤거든요. 근데 별반 다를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똑같아요. 산의 능선도 똑같고 논도 똑같고 집도 똑같은데 그래서 더 서글픈 거죠.
그 금강산 호텔 1층에 기념품 팔고 바 같은 게 있거든요. 음료수 스낵 바 같이 생겨갖고 음료수 팔고 맥주도 팔고. 근데 북한에서는 한국 돈을 못 쓰잖아요. 그래서 오로지 쓸 수 있는 돈이 달러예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달러를 준비해 안 가면 그 호텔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모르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기자분들이 거의 달러를 안 갖고 오셨어요. 저는 환전을 해갔는데 저는 그냥 저 혼자서 거기서 그냥 저는 솔직히 대동강 맥주나 좀 사 먹고 좀 시간 나면 그러려고 많이도 안 바꿔갔어요. 한 100불 정도밖에 안 바꿔갔거든요. 근데 주변 분들이 아무도 안 갖고 온 거예요, 달러를. 그래갖고 제가 금강산 호텔에서 골든벨을 울렸죠. 대동강 맥주가 호텔에서 금강산 호텔에서 5불이에요. 5불. 우리나라 가정용 큰 거 있죠. 이런 사이즈가 5불이니까 양은 가격은 착한 거죠. 그거 딸면 두 잔 나오거든요. 한 잔씩 먹을 수 있어요. 몇 명을 불러도 한 잔씩 먹을 수 있어요. 100불이면은 뭐 몇 병인데요. <laughs> 갖고 원래는 좀 편하게 있으려고 했는데 맥주 몇 병 마시고 나니까는 바꿔간 환전이 한 2달러밖에 안 남더라고요. <laughs> 아니, 냉면이나 이런 거 식당을 따로 열지는 않았거든요. 왜냐면 금강산이 중단된 지 오래됐잖아요. 10년? 10년 정도 됐죠. 그러다 보니까 그 시설물들이 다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아요. 식당도 저희한테 점심시간에 기자들한테 식사를 제공하기 위해서 그때만 딱 잠깐 연 것 같더라고요. 거기서는 북측에서 준비한 식사를 제공해서 먹었는데 되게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코스 요리처럼 나왔어요. 이제 금강산 쪽에 해변가다 보니까 그런지 몰라도 해물 요리에 고기도 닭 가슴 뭐 튀김에 생선 튀김에 메인 밥은 버섯 덮밥인가? 그리고 해갖고 되게 잘 나왔어요. 그 전에 금강산에서 이산가족 상봉 사진을 찍으러 오셨던 분이 계셨어요. 선배가 말씀하시기로는 그때는 이건 상상도 못했던 거였다고. 금강산 호텔 앞에 보면 김일성, 김정일 부자가 있는 대형 그림이 있어요. 그때는 거기 사진을 찍는데도 되게 까다롭게, 그리고 사진이 삐뚤어지면 안 되고 찍을 때 뭐 사진을 이상하게 막 위치를 잡을까봐 되게 많이 그 옆에서 터치를 많이 했는데, 이번에는 우리가 사진 찍고 뭐 이런 데도 전혀 그냥 알아서 찍으시라고. 도리어 정말 우리가 찍으면서 야, 북측에서는 이건 저놈일 텐데 <laughs> 이렇게 우리가 막 찍어도 가만히 있네? 막 이럴 정도로 우리도 놀랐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회담 끝나면 기자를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제공된 물이 있는데 금강산 샘물, 평양 물수건, 티슈 있잖아요. 밥 먹기 전에 평양 물수건 몰래 가져갔던 그 커피 가루를 그 금강산 샘물에 떠가지고 흔들어서 먹고 마셨죠. <laughs> 똑같아요. 누누이 얘기하지만 똑같아요. 뭐든지 똑같아요. 북이라고 해서 다를 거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몰라요. 그 안에 있으면 이게 북인지 남인지에 대한 구분조차가 솔직히 큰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금강산 이번에 금강산에서 남북적십자회담 풀로 취재를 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 자주 만나야 된다고 하는 거는 정말 중요하게 느꼈어요. 그러니까 남과 북이라는 개념보다 그냥 우리나라 라는 거를 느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더 자주 가고 만나고 접촉해서 이야기하고 라는 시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냥 제 개인적으로는 그게 제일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